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경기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더샵 동천 이스트포레 아파트 사십삼 평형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팔일칠사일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억 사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일반평가는 십일억 원, 대지권은 미등기 상태이며 전용면적 삼십삼 평형, 분양면적은 사십 평형 아파트입니다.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칠억 이천팔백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칠천이백팔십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더샵 동천 이스트포레 아파트 경매물건은 신분당선 동천역 생활권으로 수지 중 고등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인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더샵 동천 이스트포레 매물은 백팔 동 육 층으로 대지권은 미등기 상태이며 전용면적 삼십삼 평형, 분양면적은 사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으로 십억 사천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칠억 이천팔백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칠천이백팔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더샵 동천 이스트포레 아파트 사십삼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십일억 원, 하위 평가는 십억 칠천만 원, 상위 평균가는 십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칠억 삼천만 원에서 칠억 팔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건 현황을 살펴보면 포스코 건설이 시공하여 이천이십 년 삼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열 개 동에 구백팔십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삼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구 층 중 육 층 사십삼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에 설정된 에스비아이 저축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십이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사억 육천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대지권 미등기 상태이나 감정평가에는 포함되어 감정되었습니다. 현황 조사 시 경매 등기 후 전입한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오천만 원에 월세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배당 요구권자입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할 필요가 있을 듯하며 입찰 전 점유자의 권리 내역 등은 추가 체크 후 입찰 참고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인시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더샵 동천 이스트포레 아파트 사십삼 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칠 층이 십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며 더샵 동천 이스트포레 아파트 사십삼 평형의 매물호가는 백칠 동 남동향 오 층이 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구 퍼센트, 매각률 사십구 퍼센트에 경쟁률은 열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더샵 동천 이스트포레 아파트 사십삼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